죽음보다 강한 사랑. 죽음에 다다르는 오빠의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주님의 주권에 대한 섭섭함과 두려움이 엄습했다. 육신이 지닌 죄성으로 인해 거쳐갈 수밖에 없는 죽음의 황량한 계곡. 하나님의 자녀든 아니든 상관없이 죽음이 왕노릇하는 그 계곡을 우리 모두는 거쳐가야 한다. 허나 예수는 이 무서운 죽음을 정복하셨다. 죄와 죽음의 횡포를 물리치시고 다시 부활하셨다. 주님의 자유함 아래에서는 이미 죽음은 아무것도 아닌 것. 그러기에 우리는 고난과 실패와 죽음을 묵상치 말고 소망과 부활을 묵상하자. 이 땅의 영화도 권력도 영원치 않고 결국엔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만이 있음을 믿기에 이 세상의 것을 모든 소망으로 삼지 말고 이 땅을 떠날 때 훌훌 털고 갈 수 있기를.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에 점이라도 찍어야지.
이 땅에서든 저 하늘에서든 관계없는 죽음보다 강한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